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난 주저앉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주 앞에 나 엎드려 주만 간절히 원해. 계신 곳 나 바라봅니다. 근심 속에 주 찾을 때 모든 두려움 내려놓고 겸손하게 모두 드리리. Yeah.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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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만세 반석, 예수 내 반석, 만세 반석, 예수 내 반석, 만세 반석, 예수 내 반석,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1, 2, 1, 2, 3, 4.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세웠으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주님 모세 보내 그분 기뻐하시. 역사 축복하면서 주님 너를 통해 주님 너를 통해.
한 번은 그렇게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고. 아니, 하나님 살아계시는지 살아계시지 않는지 한 번은 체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 번은 경험해봐야 되잖아요. 구하고 찾으면 주신다고. 내가 그랬다고. 내가 하나님 만나고 나니까 너무 좋단 말이야. 여러분 성령 받으시기 바라요. 성령 충만히 받으시기 바라요. 방언 받으세요. 뜨겁게 기도하세요. 뜨겁게. 저 두 손 들고 저 삼창하고 간절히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세상을 이기는 힘, 성령의 비밀, 마귀를 이길 수 있는 힘, 성령의 충만함, 성령 충만할 때에 계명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성령 충만할 때 팔복을 믿고 지킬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아멘.
성령 받아야 신앙생활이 정말 행복함을 경험합니다. 성령 받지 않고는 종교생활함, 성령 받고 않고는 하나님 우리가 종교생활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도 못 이겨내고 하나님 아버지 교회 신앙생활도 힘이 없고 세상에 나가 팡팡이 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 받으면 능력 받으면 능히 마귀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성령 받으면 우리의 죄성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성령의 열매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내게 임함으로 어두운 영이 떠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 받게 해주세요. 성령 받게 해주세요. 성령을 사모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캠프생들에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들, 딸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아들, 딸들이 예수님 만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성령 충만받게 해주세요. 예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 영광 올려드립니다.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s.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Yeah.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s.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Sing, sing, sing. 천국에 울리는.